쭉 끝까지 가버려. 쭉 나가버리고 쭉 가버리고. 오케이. 쭉 가버려.
난
왼쪽 주머니.
나오겠구나.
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. 거리 유지하고. 너무 앞으로 가면은 뭉개지니까. 그렇지. 돌려가면서. 그렇지. 너무 가깝다. 약간 거리 두고. 쭉 끝까지 가버려. 그냥 칠하면서. 여기 칠할 때는 이렇게 쭉 가버려. 이렇게. 쭉 가. 끝까지 가. 끝까지. 쭉. 흔들어도 괜찮으니까. 그런 식으로 갔다가 또 오고. 너무 가깝다. 약간 거리 두고. 그렇지. 그런 식으로. 눈 내리는 것 같이. 눈 내리는 것처럼. 약간 살짝 좀만 더 가깝게. 그렇지. 오케이. 쭉 가. 끝까지. 그런 식으로. 자동차 칠할 때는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.
아,
그러니까 칠하다가 너무 가까이 가면은 약간 뒤로 나오고.
음,
그렇지. 이게 처음엔 힘든데 이래서 뒤부터 칠하라 한 거거든.
아,
근데 저쪽 옆에도 칠해주고.
음,
반대쪽. 쭉 가버려. 끝까지. 칠하면서 쭉 끝까지. 오케이, 오케이. 그렇게. 다시 또 끝에서 다시 또 오고. 이렇게 쭉 가고. 그렇지. 손 이리로 오고. 그렇게 계속 겹쳐 칠하면 이게 덮어져.
음,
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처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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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. 그런 방식으로 천천히, 천천히. 좀만 천천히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 지금처럼. 딱 좋아, 딱 좋아.
음.